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네, 오랜만에 블록스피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접속을 했는데 실수로 네, 개쓰레기 열매, 팔콘 열매를 먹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베놈을 채울 겸 소울 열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미. 오, 뭐야 이거. 저 옆에 게이지가 있는데 영혼이 차네요? 뭐야, 뭐야, 평타 공격이 있네요? 오, 기대되는데. 아, 영혼은 네, 구 영혼이 max입니다. 자, mastery 영 레벨로서 기본 공격은? 오, 뭐야, 이번엔 왜 또 달라? 오, 뭐야, 뒤에 좋은데? 편한데? 뭐 개구리도 있고 돼지도 있고. 자, 일단 Z가 오, 얼리고 터트리는 거네요. 자, 이동이 생겼습니다. 오, 너무 느린데? 와, 근데 이게 모으는 게 보니까 피브이피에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네, 제가 블피를 너무 오랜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피브이피는 안 할 거고요. 레벨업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불안한 울음소리가 들린다. 아, 진짜 제발 이거 에바야. 아, 이게 키가 너무 킹피스랑 헷갈리는데? 오지 마라. 으아, 오랜만이네, 이 각성. 못 이길 것 같은데, 이거? 쟤도 각성이네. 네, 더러운 싸움 좀 해보자. 나이스! 컷! 진짜 어인각성은 아직도 너프 안 됐다는 게 진짜 참. 자, 두 번째 스킬이 열렸습니다. 우와. 뭐 이거 불기둥? 빵! 와, 이거 타격감이 쩌는데? 자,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게이지 있죠? 빨간색으로 가면 공격, 파란색일 땐 회복이라 합니다. 회복. 오, 한, 하나당 이백? 오, 이거 피브이피 할 때 나쁘지 않겠는데요? 그 대신 좀 신경 쓸 게 많네요, 이거. 이거 저걸 보면서 게이지도 봐야 되고, 이거 너무 힘든데? 자, 이렇게 모으고, 공격 영혼 딱딱딱 소환을 하면서, 자, 이러고 여기서 X, Z 하면 끝. 너무 편한데? 이백오십 렙으로 세 번째 스킬까지 해제. 자, 이번에는 라의 분노가 아니라 슈의 분노. 자, 이게 라의 분노고요. 슈의 분노는 오, 한번 깡 치네요. 오, 뭔가 콤보가 좋을 것 같은데요, 이거?
와, 오연속 연기 뭐야 이거. 와, 이거면 진짜 극딜인데. 자, 빅맘섬 개꿀 레벨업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모으고, 자, 이걸로 스턴, 그리고 다섯 개 소환, 그리고 라이분노 Z 마무리. 그리고 달려요. 자, 다시 스턴, 그리고 다섯 마리 소환, 그리고 라이분노 Z 끝. 자, 근데 레벨업 속도가 미쳤죠 지금. 자, 이제 V스킬이 해제되었습니다. 자, V. 우와, 뭐야, 딜이 미쳤네요. 이 소울이 딜 하나는 최고입니다. V. 자, V스킬로 지금 부족한 원거리가 채워졌네요. 자, 아니면 열매와 검을 한번 다시 들어가자. 자, 일단 검 찍고 열매 찍고 한 이천백을 방어로 찍고 삼백오십을 이걸로 찍죠. 자, 이러면 체력은 좀 약하긴 하겠지만 제가 잘 피하면 되겠죠.
A few moments later.
자, 어차피 이 콤보는 마나 별로 필요 없습니다. 자, 빅망검이 이 Z 이게 있고 X가 빵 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엑스제트로 딱 이렇게 연속으로 됩니다. 자, 이것만으로 딜량 많이죠. 자, 여기서 V를 쓰고 제트엑스 딱 하면은 만 칠천 이거지. 이 장거리에서 이 정도 딜을 넣는다는 게 되게 좋긴 한 거죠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한번 소울소울 열매 먹어봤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소울소울 열매 한번 많이 써보죠. 원거리에서 하고 제트엑스 이거 연습 많이 하면서. 자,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